안녕하세요. 미쪼리다방입니다. 미쪼리입니다. 제가 오늘 또 한상 갖고 왔는데 좀 베리베리 한 아이들만 지금 데리고 왔거든요. 근데 이 베리베리 아이들은 왜 이렇게 다 분리가 되는지 모르겠어요. 거의 지금 한 몸인 애들은 없어요. 요거 보라 원령인가? 요 아이만 지금 한 몸이고 다른 아이들은 다 얘도 합식, 얘는 좀 중간중간 합식, 얘도 거의 합식, 다 합식이에요. 얘만 한 몸이고 멕시코 로즈. 얘는 분갈이 딱 하려고 했더니 베리는 다 끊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다 이게 꽂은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베리베리 아이들을 조금 데리고 나와봤고요. 좀 하엽도 떼고 얘가 활착을 잘 했는지 일단 확인을 좀 하고, 베리베리를 어떻게 해야 예쁘게 키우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워낙에 얘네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게 저는 베리 종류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키우고 계시는지, 제 베리는 이렇게 크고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면서 한번 하엽수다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초점을 조금만 맞출게요. 이 아이는 크랜베리라는 아이인데요. 얘는 한 몸이에요. 얘가 자연군생 한 몸이었고 23년 9월 달에 식재한 아이거든요. 근데 얘는 아직까지 뭐 분리되거나 이제 처음 이 화분을 제가 받아서 식재한 거라서 아직까지는 잘 크고 있는데, 다음에 이제 분갈이 할 때가 솔직히 베리베리는 좀 걱정돼요. 워낙 분리가 많이 되니까 얘는 좀 혼자 사는 걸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. 얘는 동그랗게 수형이 너무 예뻤어요. 수형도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, 얘는 좀 묵둥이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색감이 들어오지 않나 싶어요. 여기 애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안 예쁘게, 이게 뭐야. 아니 좀 여기에 딱 붙어가지고 엄마 얼굴 밑에 딱 붙어가지고 나오면 좋은데 얘가 이렇게 또 이제 지금 길어지고 있죠. 이렇게 되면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안 예뻐요, 진짜 베리는. 그래서 요 아이를 애기가 자구가 잘 나는데 자구가 나올 때 좀 이렇게 길게 안 나오고 좀 짤뚝하게 엄마 옆에 이렇게 나오게끔 하는 그렇게 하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좀 하게 만드는 다육이가 이 베리 종류인 것 같아요. 여러분은 그런 고민 안 하시나요? 저는 베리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따로 분리되는 게 너무 좀 속상해요. 그래서 자, 요거는 크랜베리라는 아이고요.
그리고 베리는 솔직히 차이점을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다 똑같아 보여요. <laughs> 요거는 정월이라는 아이고요. 제가 여기에다가 식재를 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얘도 아마 10월 7일 날 얘도 합식이었나? 얘도 합식일 거예요, 아마. 한 몸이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여기 안 적어 놓은 거 보니까 합식이라고 안 돼 있는 거 보면 한 몸인 것 같거든요. 이 아이도 22년도부터 제가 키우다가 이제 분갈이를 24년도 10월에 해줬거든요. 거의 2년 만에 이렇게 화분을 옮겨줬어요. 그랬더니 지금 활착해서 얼굴에 살도 찌고 얘는 약간 주황주황빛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아까 다르네. 요 크랜베리하고는 이렇게 하니까 좀 색깔이 완전 다르죠. 크랜베리는 약간 핑크, 자주 요쪽으로 색이 들고, 요 정월 베리, 그러니까 정월은 그냥 베리랑 비슷하다 그러지 얘는 베리 종류는 아니잖아요. 얘는 조금 살구빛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오, 이렇게 하니까 틀리네. 그쵸? 역시 이렇게 비교를 자꾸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러블리 로즈고요. 요 아이는 23년 5월이니까 이제 한 1년 반 정도 됐죠? 근데 멕시코 로즈도 보면 얘도 잘 지내요. 이렇게 같이 한 몸으로 잘 지내다가 얘는 분갈이 할 때 딱 털면은 분리가 많이 일어나더라고요. 그리고 목대에서 뿌리라든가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나오고, 보면은 멕시코 로즈도 목대가 그렇게 깔끔하니 매끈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약간 베리처럼 좀 잎장도 깨끗하게 안 떨어지고 조금씩 남아가지고 그게 막 오래되면 그 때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애들이 꽤 많더라고요. 제 경험은 그래요. 저는 멕시코 로즈 분갈이 할 때마다 느끼지만 너는 참 얼굴은 이쁜데 목대가 더럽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. 멕시코 로즈도 약간 자구를 되게 잘 낳더라고요, 보면. 제가 외두 하나를 키웠는데 걔가 한 5두가 된 애가 있거든요. 근데 걔는 워낙 좀 화분이 여유롭지 않고 좀 박하게 커서 그런지 조금 엄마 얼굴에서 많이 안 멀어지고 가까이서 컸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베리과 종류 애들은 조금 화분을 박하게 쓰는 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.
근데 진짜 하엽이 좀, 이게 잎장이 얇게 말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베리 종류는 되게 얇게 마르잖아요. 이 핀셋으로 떼려고 해도 그냥 쑥 빠질 정도로. 그래서 그런지 그런 아이들은 좀 목대가 좀 지저분해요. 목대가. 아, 그래도 얘는 좀 깔끔한 편이네. 다른 애들에 비해서. 근데 공중뿌리는 진짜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멕시코 로즈는 보면 공중뿌리는 되게 잘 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분리될 수 있는 그 여지가 좀 충분한 아이겠죠? 지금 안에 공중뿌리가 아무래도 얘는 좀 분갈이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지금 목대마다 공중뿌리를 조금 많이, 지금 보면 끝에 화분 끝으로 이 핀셋을 넣어보면 안 들어가거든요. 얘는 분갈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멕시코 로즈는 진짜 손대기가 너무 무서워요. <gasps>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아, 예쁩니다. 얼굴이 삼각형으로 갈라지죠? 자, 요거는 멕시코 로즈고요. 그 다음에 멕시코 로즈 저 또 있어요. 요 아이가 분갈이를 한 거예요. 얘가 언제 했냐면 10월 28일에 합식이라고 돼 있거든요. 이 아이도 제가 오래 키우던 아이인데 분갈이를 하려고 딱 털었더니 다 각자가 된 거예요. 이게 다 각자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화분에 하나씩 다 꽂아가지고 지금 합식을 했고, 지금 이제 자리를 잡았어요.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보시면 움직이는 애들이 거의 없거든요. 자, 요걸 좀 빼줄게요, 이제. 그러면 뭐 한 달 정도 만에 활착은 잘한 것 같아요. 근데 꼭 이렇게 되더라고요, 멕시코 로즈가. 그래서 저 멕시코 로즈 터는 거, 분갈이 하는 거 너무 무서워요, 진짜. 다 꽂아줘야 되니까. 그리고 이게 각각 합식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 자리 잡으면서 또 공간들이 생겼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핀셋으로 조금 빈 공간을 채워주고, 아마 그때 마사도 지금 보니까 마사도 안 올린 것 같아요. 워낙 이 아이들이 다 꽂혀 있어가지고 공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마사도 좀 보충을 해주고 데리고 왔거든요. 그래서 하엽도 또 떼고, 저 이름표로 고정을 해놓은 게 이제 좀 빼줄 때가 되지 않았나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. 자, 마사를 조금 올려볼게요.
아직 이 아이는 깊숙이 못 들어갔어요. 그러면 합식을 하면 한 번에 딱 들어가지는 않더라고요. 이렇게 여러 번 조금 계속 손을 봐줘야 돼요. 그래서 지금도 이제 제가 굳이 이렇게 마사를 막 하는 이유는 조금 빈 공간을 없애주고 좀 고정을 하려고 조금 마사를 해주는 거거든요. 그래도 하나도 하나이도 실패하지 않고 지금 어쨌든 다 활착이 돼서 너무 다행이에요. 오래 키운 아이거든요. 얘도 한 2년 정도 키운 아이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때 분갈이 하면서 이름표가 다 분실돼가지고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합식한 그 날짜밖에 없긴 하거든요. 이 사이에도 조금 마사를 넣으면 이제 무게감이 생기면 좀 들뜨는 거를 조금 잡아주지 않을까 하는 제 욕심에 <laughs> 제 생각에 몇 알 넣어봅니다. 또 멕시코로즈가 또 활착만 하면 엄청 예쁘잖아요. 얘도 묵으니까 핑크빛이 많이 돌더라고요. 핑크핑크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예뻐서 아마 멕시코로즈 안 키우시는 분들 없으실 것 같아. 네, 얘가 참 한 몸으로 유지가 되면 좋은데 뭐 안 돼도 할 수 없죠 뭐. 어차피 저한테 온 아이니까 조금 이쪽이 좀 더 이렇게 주저앉았잖아요. 심으면서 심었는데 제가 이런 구상까지는 잘 못한 것 같아요, 얘는. 근데 저는 뭐 괜찮습니다. 활착 잘해서 예쁘게만 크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름표를 다 고정했던 거를 제가 뽑았는데 이 아이는 다시 조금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완전하지 않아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도 이 이름표로, 이 두 아이가 제일 불안하거든요. 두 아이를 조금 눌러줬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보라 원령이라는 아이거든요. 얘가 그렇게 색감이 예쁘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얘가 처음이에요. 보라 원령. 얘가 처음인데 얘는 아직까진 한 몸인데 이렇게 목대에서 공중뿌리가 이 베리 종류들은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받쳐놓은 이름표고, 얘도 진짜 공중뿌리가 엄청나게 많아요. 목대가 깨끗한 애를 보지를 못한 것 같아요. 처음엔 더 심했어요. 처음에는 얘가 진짜 거의 막 7렐레 8렐레였거든요. 그나마 제가 이름표로 지금 이름표를 다 하나하나 이렇게 꽂아가지고 지금 수형 교정을 조금 처음부터 했거든요. 지금 여기도 꽂혀있고 여기도 꽂혀있고 이렇게 다 꽂혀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이렇게 좀 모여있는 거지. 얘도 얘를 뺐더니 벌써 어머, 얘는 부러졌었나 봐요. 부러져서 여기에서 뿌리를 내고 있었네요. 얘도 이거 이름표 지지해놨던 거 빼니까 금방 눕잖아요. 얘는 조금 수형이 조금 왔을 때 되게 좀 어려운 수형이었어요. 좀 칠렐레 팔렐레? 그래도 지금 많이 모여진 거랍니다. 그리고 잎장도 되게 얇았고 애기애기 했거든요. 잎장도 많이 두꺼워지고 그래도 지금 아프지 않고 잘 크고 있어요. 얘는 보라 원령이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여기 뒤에다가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또 이 베리 종류 아이들이 이렇게 꽂아주면 또 잘 살더라고요. 희한하게. 워낙 목대에서 뿌리를 잘 내서 그런지 뿌리도 빨리 내리고 활착도 빨리 하고 잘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뒤에다가 꼽아줬고요. 지금 여기도 지금 요 이름표가 얘를 지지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도 이름표가 있어요. 얘는 하나하나 다 이름표로 고정을 해준 아이예요. 얼굴은 조금 많이 살도 찌고 예뻐졌는데 정말 절정일 때는 어떤 색깔인지 저도 이제 오래 봐야 되는 아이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래도 아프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잘 커주고 있습니다. 기특합니다. 그리고 아이고 무거워. 자, 요 아이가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라는 아이인데요. 9월 27일 날 제가 합식을 했어요. 근데 요거는 제가 한 3년 정도 키웠을 거예요. 이게 처음에 여기 프리티다요 가서 이 베리 종류 큰 거를 제가 처음으로 산 거예요. 그래서 분갈이 하면서 당연히 100% 다 분리가 됐겠죠?
그래서 와, 나 베리는 아닌 것 같아. 너무 심기가 어렵다. 그때만 해도 합식도 못하고 잘 못할 때고 막 애들이 분리되면 진짜 막 멘붕이 올 때였거든요. 그래서 근데 그 아이가 다 분리됐는데 한 1년 정도 키우니까 얼굴이 조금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. 그래서 또 다른 분에 옮겨서 좀 작은 분에 옮겨서 또 1년을 키웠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지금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하고 라즈베리하고 두 개가 합식이 돼 있을 거예요, 아마. 왜냐면은 아니 라즈베리들은 다 분리가 돼가지고 몇 개 얼굴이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막 여름에 막 간 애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두 개를 합식했어요, 이거는. 그래서 여기 아마 플러스라는 표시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막 얼굴이 이렇게 막 4개씩 모여있는 애들도 있고 막 이래요. 진짜 수형이 너무 어려운 수형이어서 그나마 요 아이들이 지금 얼굴이 좀 커지면서 여기 새로 분갈이하고 또 더 잘 활착해서 이렇게 좀 얼굴이 커진 상태고, 아마 이 겉에 요 조그맣게 심어져 있는 요 아이들이 아프리카 라즈베리 그 아이스일 거예요. 그리고 요게 아마 그냥 라즈베리 아이스인 것 같거든요. 요거는 이렇게 해서 지금 또 키우고 있습니다. 베리는 그냥 계속 합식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한 몸으로 가는 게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색깔은 너무 예쁘죠? 그래도 3년 정도 키웠다고 조금 얼굴에 묵은 티가 납니다. 그래도 합식인데 근데 괜찮아요. 저는 뭐 살아만 있으면 계속 저랑 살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요 아이는 베니라는 아이로 기억하거든요. 네, 베니인데 이름은 베니예요. 근데 베리 종류 같은데 조금 색감이 다른 애랑 좀 틀린 것 같기는 해요. 뭐 아유 뭐 베리 종류가 다 똑같지 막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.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얘는 뭔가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, 얘도 제가 꽤 키웠어요. 22년 1월에 구매해서 23년 9월 18일 날 두 번째 분갈이를 해줬거든요. 근데 요렇게 납작하고 이렇게 납작한 화분에다 하니까 베리가 조금 더 제 경험상 좀 얼굴이 좀 더 통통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솔직히 좀 했거든요. 요거 말고 또 하나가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판매 바구니에 들어가서 지금 없어요. 판매를 했는데 요 납작이 화분에다 해서 심었는데 너무 애들이 떼굴떼굴 하고 예뻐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얘도 또 요 화분에다 심은 거거든요. 근데 요렇게 예쁘게 지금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보면서 베리도 좀 납작한 분에 좀 달구는 방식으로 키워야 하나, 그런 생각을 조금 이 화분에 키우면서 저는 경험을 했거든요. 그래서 걔가 예쁘니까 또 이 화분, 이 똑같은 화분에다 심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 심었더니 이렇게 얘도 나름 성공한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근데 얘는 각각 하나씩 다 분리는 아니었고 약간 한 두세 줄기 정도 이렇게 좀 떨어져 가지고 제가 합식을 한 거로 기억하거든요. 근데 정말 색깔이 정말 다 다르네요. 이거 베리 종류 그냥 막 합식하면 안 되겠다. 제가 지금 이렇게 베리만 모아서 보니까 진짜 색깔이 다 틀리네요. 야, 너네들 너무 그냥 하나로 몰아가지고 그렇게 얘기할 게 아니네. 근데 이것도 제가 이렇게 보면서 경험을 하니까 알지. 그전에는 몰랐거든요. 이름은 아프리카도 있고 뭐 그냥 라즈베리도 있고 라즈베리 아이스도 있고 뭐 레몬베리도 있고 막 베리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게 되게 많잖아요. 아, 뭐가 다를까? 이러면서 그랬는데 제가 이렇게 다른 아이들을 모아놓고 하엽을 띄다 보니까 진짜 다르네요. 아, 사람이 이래서 자꾸 모르는 걸 아유 그러지 않을까? 이러면서 단정 짓는 거 진짜 안 좋은 것 같아. 야, 너네 다 다르다 야. 아, 근데 이 베니라는 아이도 뭐 베리 종류의 한 종류이겠지 했는데 색감이 얘는 정말 약간 맑고 투명한 색상인 것 같아요. 물듦이. 아직 뭐 더 묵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얘는 진짜 귀엽다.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. 아직까지는 큰 탈이 없는데 얘는 좀 물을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물이 필요한 아이들은 겨울에도 물 관수를 해요. 그리고 베리 종류는 너무 물을 말리니까 약간 목대가 고사를 한다고 해야 할까요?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여기 보면 요 아기는 지금 뭔가 얘는 지금 이렇게 해서 고사를 해버렸네요. 얘는 고사를 해서 여기까지 다 말랐어요. 아이가 나왔다가 아마 엄마랑 분리가 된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? 얘도 똑같이 목대에서 공중뿌리는 엄청 내고 있어요. 독립하고 싶은 그 욕구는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멕시코 로즈 뭐 이런 베리 종류는 제가 약간 분갈이 스트레스가 있어요. 왜냐하면 털면 다 분리되니까. 얘도 그래서 막 중간중간에 제가 화산석으로 다 이렇게 고여놨거든요. 눕지 말라고. 왜냐하면 누우면 땅하고 가까워지면 뿌리를 이렇게 공중뿌리를 내버리면서 그냥 독립하려고 하니까 최대한 땅에 안 닿게 하려고 <laughs> 이렇게 다 막 세워놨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베니 색깔이 예쁘죠?
제가 이따가 하엽을 다 띄고 단체샷을 한번 볼 텐데 정말 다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거든요. 근데 얘도 한 몸으로 식재를 잘 했어요. 했다가 얼굴이 좀 줄면서 화분이 너무 큰 거예요. 처음에는 얼굴이 컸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화분을 조금 작고, 제가 요 납작이 화분에다 베리 종류를 심었더니 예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얘도 이 트윈분 좀 납작이 화분에다가 옮겨서 더 예쁘게 키워봐야 되겠다. 그리고 딱 털었는데 웬걸요? 화분 속에서 다 헤어져 있더라고요. 이미 헤어져서 지들끼리 각자 살고 있었던 거예요. 제가 뭐 이거를 떨어뜨린 게 아니라 그래서 다 꽂은 거예요. 얘도. 전부 다. 그래서 그렇군. 군생의 의미가 진짜 없는 아이들이 이런 베리 종류인가 보다. 그래서 그럼 꽂아야지. 그러고 그냥 <laughs> 꽂았는데 약간 아마 티가 날 것 같아요. 근데 뭐 그게 얘가 사는 데는 크게 지장 없으니까. 그래서 베리 군생으로 키우기는 나는 어렵겠다. 이렇게 딱 포기를 하고, 그냥 아예 포기를 하고 털면 합식이라고 그냥 마음을 딱 먹고 하니까 오히려 더 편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요 아이도 전체가 다 합식입니다. 근데 요 라즈베리 아이스, 내 입장을 또 찝었네. 아, 속상해. 얘도 지금 저번에 한번 하엽을 띄워주긴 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요 식재하고 나서 얘가 활착을 잘했는지 체크할 때 하엽을 한번 띄워줘서, 지금 얘는 뭐 많진 않네요. 한 개씩 다 꼽았던 아이라 그래도 활착을 잘한 것 같아요. 흔들리는 애 없이. 일단 다육이는 딱 화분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일단은 잘 활착을 했다라고 마음을 놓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조금이라도 좀 흔들림이 있으면 걔는 꼭 문제가 되더라고요. 제 경험에서는. 그래서 제가 심을 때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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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 보고 하는 것 같아요. 자, 요 정도만 띄면 될 것 같습니다. 얘는 또 색깔이 또 다르네요. 그죠? 역시 베리베리를 다 한 통속으로 몰면 안 될 것 같아요. 다 색깔이 다릅니다. 제가 정리 좀 하겠습니다. 이건 아니고. 자, 멕시코 로즈. 멕시코 로즈도 진짜 예쁘네요.
오늘은 이렇게 베리베리를 한 자리에 좀 눈에 띄는 애들만 데리고 왔거든요. 요거보다 조금 더 한두 개 정도 더 있는데 테이블이 올라올 자리가 없어서 오늘은 요 정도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자, 이렇게 오늘 작업한 베리가 한 8화분 정도 되는데요. 물론 멕시코 로즈는 베리는 아니지만 어쨌든 비끄무리하게 생긴 애들 한번 데리고 나와봤는데 색감이 이렇게 보시면 다 다르죠. 확실히 다 다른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멕시코 로즈는 이렇게 이런 색감을 갖고 있고 얼굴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약간 생장점이 그런 스타일이죠. 그리고 요거는 보라 원령, 그 다음에 요거는 아프리카 라즈베리하고 그냥 라즈베리하고 제가 합식을 한 상태고요. 요거는 한 3년 정도 키운 아이예요. 다 합식이지만 그래도 조금 묵은 티가 얼굴에 좀 나죠. 얘는 요런 약간 주황주황한 색감을 내어주고, 요거는 베니라는 베리인데요. 얘는 약간 핑크핑크 하면서 이렇게 맑은 맑은 핑크톤을 좀 내어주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라즈베리 아이스, 얘도 합식이고, 그 다음에 얘는 약간 주황주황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정월이라는 아이, 얘도 약간 주황 색깔 톤의 오렌지색이 약간 가깝고, 그 다음에 요거는 크랜베리인데 얘는 약간 핑크 보라? 이렇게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같다고 비슷비슷하고 그냥 거기서 거기구나 하고 생각하고 이렇게 모아놨더니 다 다르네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서 조금 <laughs> 하엽뛰고 제 그 합식한 베리 종류 아이들 잘 지내고 있는지 한번 점검 한번 해봤습니다. 지금까지 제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다른 다육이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쪼리다방 문 닫겠습니다.